대학신문 기자를 직접 만나 기사 내용을 심층적으로 들어보고 함께 고민해보는 24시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카이스트 신문의 엄창용 기자가 초대 손님으로 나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도 인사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스트 신문 학술부 기자 엄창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기사는요. 사용 후 핵연료, 안전한 처리부터 사회적 합의까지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다소 어려운 과학 이야기가 담겨 있을 것 같아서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오늘 쉽게 잘 설명해 주실 거라 믿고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요, 사용 후 핵연료가 뭔지 정확히 개념을 좀 알고 가야 할 것 같은데요. 사용 후 핵연료라는 게 뭔가요?
우선 원자력 발전소는 이제 핵이 붕괴하거나 핵반응을 일으킬 때 방출되는 에너지를 이용해서 발전기를 돌리고 전력을 생산합니다. 이런 원자력 발전 과정에서는 우라늄이 연료로 사용되는데 이때 쓰이고 남은 우라늄 연료를 사용 후 핵연료라고 합니다. 사용 전 핵연료와 외관상으로는 차이가 없지만 원자로 내에서 일어나는 이제 핵분열 연쇄 반응과 중성자 포획 등과 같은 여러 과정을 거치면서 방사선과 높은 열을 방출했기 때문에 물질 구성이 달라진 상태입니다.
네, 우리나라에 두 가지 종류의 원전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것들인지 설명해 주실까요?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경수로형 원자로 20기와 이제 중수로형 원자로 4기가 발전용 원자로로 가동되고 있습니다. 두 여러 차이점 중 하나는 사용되는 핵연료의 종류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제 경수를 냉각재로 사용하는 경수로형 원자로는 농축도가 3에서 5%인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하지만 중수를 냉각재로 사용하는 중수로형 원자로는 농축도가 0.7%인 천연 우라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천연 우라늄은 농축 우라늄보다 우라늄 함유량이 적어서 연소기간이 짧습니다. 따라서 중수로형 원전은 경수로형 원전보다 더 많은 핵연료가 필요하고 사용 후 핵연료도 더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두 가지 종류의 원자로를 설명해 주셨는데 그러면 여기서 사용된 핵은 어떤 상태가 되는 거예요?
경수로형 원자로의 경우 대략 4년을, 그리고 중수로형 원자로의 경우 대략 9개월을 주기로 해서 연료를 교체하게 됩니다. 이제 처음 두 원자로 모두 사용 전 핵연료에는 우라늄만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제 원자로 내에서 핵분열 연쇄 반응이 계속 진행되면서 우라늄은 원자로 내에 존재하는 중성자를 흡수하고 최종적으로는 사용 후 핵연료 내에 플루토늄, 세슘, 스트론튬 등과 같은 다양한 방사성 핵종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핵분열을 통해 쪼개지면서 생성된 원소를 핵분열 생성물이라고 하는데, 경수로형 사용 후 핵연료에는 약 4에서 5%, 그리고 중수로형 사용 후 핵연료에는 약 0.7%를 차지합니다. 이러한 핵분열 생성물은 사용 후 핵연료의 초기 열과 방사성 발생의 대부분을 유발하고 그리고 긴 반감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용 후 핵연료는 교체 이후에도 오랜 기간 동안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네, 계속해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러면 어떤 방식과 과정으로 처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사용 후 핵연료의 관리 및 처리는 이제 국가별로 에너지 수급 상황, 기술 수준, 국민적 수용성 및 대내외 정치 외교 같은 이제 종합적인 것을 고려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나라마다 그 방식의 차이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원자로 발전소에서 발생한 사용 후 핵연료는 몇 단계에 걸친 처리 및 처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가장 먼저 원전 내 최소 5년 이상 저장하는 임시 저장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원전 밖 부지에 저장하는 중간 저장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이제 중간 저장 단계 이후에는 사용 후 핵연료가 해당 국가 정책에 따라서 재처리 및 재활용 과정을 거친 후에 이제 처분되거나 혹은 재처리 및 재활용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대로 바로 영구 처분되거나 합니다. 만약 재처리 과정의 수행이 결정된다면 화학 공정을 통해서 사용 후 핵연료를 재활용하고 그 과정에서 플루토늄을 추출합니다. 반면에 재처리나 재활용 단계를 거치지 않는다면 사용 후 핵연료는 바로 영구 처분 단계로 넘어갑니다. 영구 처분은 사용 후 핵연료를 인간의 관리 없이 영구적으로 인간 생활권에서 인간 생활권이 영향받지 않도록 이제 사용 후 핵연료에서 나오는 높은 열과 방사선으로부터 인간 및 환경이 나쁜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이러한 영구 처분 방식으로는 심층 처분, 그리고 바다에 묻는 해양 처분, 그리고 우주에 버리는 우주 처분, 그리고 빙하 같은 곳에 버리는 빙하 처분 등이 이제 과거 검토된 바가 있었으나 현재는 경제성과 안정성 등 종합적인 관점에서 심층 처분이 가장 적절한 것으로 평가되었기 때문에 국제원자력기구 IAEA에서는 권고와 함께 모든 국가에서 심층 처분 방식을 사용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방금 이제 말씀하시면서 재처리나 재활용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 핵연료도 재처리나 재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먼저 간단하게 대답하면 기술적으로 보관하고 있고 관리하고 있는 핵연료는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핵연료의 재활용을 보다 엄밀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재활용과 재처리의 단어적인 차이점을 보다 깊게 알아야 합니다. 사실 재활용과 재처리 모두 사용 후 핵연료로부터 우라늄과 플루토늄 등을 추출한 다음에 이러한 유용한 물질들을 전기 생산에 다시 사용한다는 점에서 이제 사전적으로는 되게 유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재활용 과정에는 핵무기를 제조할 수 있는 순수 플루토늄 추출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하지만 재처리 과정에는 플루토늄 추출이 가능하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국제조약에 따라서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등 일부 국가에만 사용 후 핵연료의 재처리가 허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핵확산 방지조약에 따라서 플루토늄만을 순수하게 추출하지 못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자체적인 재처리 과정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를 대신하기 위해서 사용 후 핵연료를 우라늄과 초우라늄 원소의 혼합물 상태로 회수할 수 있는 pyroprocessing 재활용 기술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네, 기사를 보니까 이 사용 후 핵연료를 저장하는 방법에 두 가지가 있다고 나와 있는데요. 먼저 습식 저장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어떤 원리인가요?
이제 사용 후 핵연료는 긴 시간 동안 원자력 발전을 통해서 발열된 상태이고 굉장히 뜨거운 상태입니다. 이제 이렇게 뜨거운 사용 후 핵연료의 발열량과 그리고 방사능량은 서로 비례하기 때문에 각별한 보관이 필요한데, 특히 뜨거운 사용 후 핵연료가 안전하게 보관될 수 있도록 적절하게 표면 온도를 낮추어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습식 저장 방식이란 이러한 뜨거운 사용 후 핵연료를 저장수조, 물이 들어있는 저장수조에 넣어서 식히는 방법입니다. 이제 모든 원자력 발전소에서 저장수조는 원전 시설의 일부로 설치될 정도로 높은 열과 방사능을 효과적으로 낮춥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운영되는 모든 원자력 발전소에는 습식 저장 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습식 저장 방식은 두꺼운 콘크리트 구조물로 만들어져 있고 내벽은 스테인리스 이중 구조로 설계되어서 사용 후 핵연료 온도가 섭씨 30도에서 40도 사이를 넘지 않도록 보관하게 됩니다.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세계 여러 나라에서 이미 많이 사용되었고, 따라서 운영 경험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저장 효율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나 냉각 시스템의 가동이 꼭 필요하고, 이제 냉각 시스템 가동이 여러 개 더 많아질수록 시설 운영비가 증가할 뿐만 아니라 운영 시 지속적인 관리가 계속 요구되고 그리고 2차 폐기물이 발생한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른 하나는 건식 저장 방식인데요. 습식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나요?
이제 건식 저장 방식은 이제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제 물 대신에 기체를 냉각제로 사용해서 사용 후 핵연료를 냉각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 후 핵연료를 냉각한 다음에 콘크리트나 금속 용기 안에 저장합니다. 이제 건식 저장 방식은 습식 저장 방식과 다르게 자연 냉각 방식을 쓰기 때문에 전원 공급이 필요하지 않고, 따라서 화재나 여러 정전 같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안정성 측면에서 습식 저장 방식에 비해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운영비가 저렴하고 운영 이제 용량 확장과 같은 장기 관리 측면에서 훨씬 습식 저장 방식에 비해 훨씬 유리해 세계적으로는 건식 저장 방식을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월성 원자력 발전소에서 규제기관의 인허가를 받은 후에 콘크리트 사일로와 조밀 건식 저장시설을 건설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자체적인 재처리 과정이 불가하다고 앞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핵 확산 방지 조약에 의해서 자체적인 재처리 공정이 불가능한 우리나라는 현재 pyroprocessing 재활용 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1997년에 pyroprocessing 재활용 기술의 개념 개발을 시작으로 해서 2013년에는 실험실 규모의 pyroprocessing 기술성을 확인했고, 2016년에는 공학 규모에서, 그러니까 공학적인 더 넓은 범위에서 pyroprocessing 성능을 검증했으며, 현재는 기술의 타당성을 검증하는 연구를 미국과 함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국내에서 개발되고 있는 사용 후 핵연료 처리 기술인 pyroprocessing은 사용 후 핵연료 내에 존재하는 독성이 오래가는 이런 초우라늄 원소들을 회수하고 이제 고속로에서 연소시키고 이제 높은 열을 방출하는 이제 물질인 세슘과 스트론튬 등의 방사성 물질을 분리하기 때문에 안정성과 환경 친환성을 훨씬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뿐만 아니라 공정이 단순하고 소규모의 시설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까 앞서 언급했던 퓨렉스 재처리 방식에 비해서 동일 처리 용량 대비 경제성이 훨씬 우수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pyroprocessing 재활용 기술에 대한 설명 해주셨고요. 아까 그 영구 처분 방식에 여러 가지가 검토됐었는데 지금은 심층 처분 방식을 이용하고 있다라고 하셨어요. 구체적으로 심층 처분 방식이라는 게 어떤 건가요?
이제 심층 처분 방식은 이제 사용 후 핵연료를 부식과 압력에 장기간 견딜 수 있는 처분 용기에 담아서 이제 공학적인 방벽을 더하고 지하 500에서 1000m 깊이의 심부 자연 암반에 그대로 묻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제 실제로 핀란드에서는 규제 당국의 허가를 받아서 2015년 11월부터 심층 처분 방식의 처분 시설 건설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핀란드의 심층 처분 시설은 이제 지하 500m 암반에 지하 연구 시설을 만들어서 11년간 안정성 확인과 검증을 거친 후에 사중으로 밀봉해서 처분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네, 그럼 다른 나라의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하고 또 처분을 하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먼저 미국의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먼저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원자력을 소유하고 있는 미국의 경우에는 이제 사용 후 핵연료를 에너지부 DOE에서 직접 처분하는 방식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자력 발전소 부지 내에 이제 건식 저장 시설을 함께 만들어서 중간 저장 단계를 거칠 필요 없이 바로 직접 처분이 더욱 수월해지도록 효율성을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미국은 유카마운틴의 이제 사용 후 핵연료 처분 부지 선정에 취소했던 그런 사건 이후에는 각계 인사 15명으로 구성된 블루리본 위원회를 구성했고, 이 블루리본 위원회를 통해서 공론화 과정을 더욱 수월하게, 그리고 지역 주민과의 소통 및 이제 사용 후 핵연료 관리의 권고사항을 제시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우리 이제 프랑스 짚어볼게요. 프랑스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고 있죠?
이제 프랑스는 사용 후 핵연료 처분 방식으로는 이제 재처리 등에서 발생한 재처리와 같은 과정에서 발생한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을 스테인리스 강 캐니스터에 밀봉 처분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또한 프랑스는 특이하게도 인접 국가들에서 발생한 이제 사용 후 핵연료에 대한 재처리도 같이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프랑스는 외국에서 발생한 사용 후 핵연료도 일부 같이 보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프랑스의 이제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과정에서 이제 발생한 여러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에 대해서는 부지 선정 단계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언제든지 주민들이 그 절차를 다시 돌릴 수 있고, 이제 심지어 처분장이 확정되더라도 주민들이 거부하면 선정된 부지를 취소할 수 있는 이제 여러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사용 후 핵연료가 굉장히 위험하고 또 까다로운 물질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리와 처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에게 닥치게 될 문제나 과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나라의 사용 후 핵연료는 지금 어느 정도 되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이제 우리나라는 현재 매해 약 750톤 정도의 사용 후 핵연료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4년 기준에는 이미 13,000톤 정도의 사용 후 핵연료가 이미 우리나라 원전 시설에 보관되어 있고, 최근 한국 수자력 원자력의 자료에 따르면 한빛 원전은 2029년, 한울 원전은 2030년, 고리 원전이 2031년에 순차적으로 사용 후 핵연료 저장 시설이 포화 상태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추가 저장 시설 설치를 결정한 월성 원전, 세월 원전을 제외한 나머지 원전들은 10년 내에 안에서 사용 후 핵연료 처리 문제가 현실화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저장 시설만 운영하고 있고 추가적인 중간 저장 시설의 건설에 대해서는 여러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자력 설비 용량에 대해서 기준 상위 15개국 중에 격납 건물 수조 이외에는 별도의 저장 시설이 없는 원전 운영국은 한국이 유일합니다. 이는 우리나라가 보유하고 있는 원자력 설비 용량에 비해서 사용 후 핵연료를 저장하는 시설이 굉장히 부족한 실정인 것을 의미합니다. 더 큰 문제는 현재 가동 중인 원전의 사용 후 핵연료 처리 저장률이 거의 포화에 이르렀을 때 그제서야 해결책을 찾기 시작하면 시공이 늦어질 뿐만 아니라 지역 갈등과 같은 쟁점 상황에 대해서 충분한 논의를 할 수 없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속적이고 안전한 원자력 발전을 위해서는 사용 후 핵연료 처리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인식과 꾸준한 관심, 그리고 해외 여러 나라들의 성공 사례를 토대로 각 단계별 실현 방안, 주민 수용성, 그리고 사회적 합의와 같은 여러 논점들에 대해서 하루빨리 논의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바로 눈앞에 닥치게 될 문제인데 지금 저장시설이 많이 부족하다고 하니까 좀 빠르게 해결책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로 많이 짚어주시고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출연 소감 여쭤볼게요.
이제 사실 이런 기사만 쓰다가 특히 저는 이제 이과생으로서 이제 과학 관련된 그리고 이제 과학 관련된 과학기술 관련된 글만 쓰다가 사실 이렇게 좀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저를 공개할 수 있는 이런 장소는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많이 긴장이 돼서 오늘 잘했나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또 새로운 경험이었고 새로운 도전이었다고 생각해서 아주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잘하셨고 차분하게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아서 저희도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 말씀드리면서 오늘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만나 뵙길 기대하면서 오늘 24시 초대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